환자분께서는 이전 수술들에서 비중격 연골이 과도하게 채취된 상태였고 그 결과 코끝이 짧아지고 콧구멍 비대칭이 나타났습니다. 비중격 연골은 코의 중심을 지지하는 지지구조 역할을 하는데 과도한 채취는 이 지지대가 무너지면서 시간이 갈수록 코 형태의 변화 등 다양한 문제들이 연쇄적으로 발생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문제들을 해결하기 위해 자가늑연골을 이용해 비중격을 튼튼히 재건해주고 비중격 연장술로 짧아진 코끝을 복원 및 콧구멍 비대칭을 개선했습니다. 또한 휘어 보이던 코도 외측 절골술을 통해 함께 교정했습니다. 비주도 자연스럽게 내렸으며 비순각도 예쁘게 교정하여 옆모습까지 조화로운 인상을 완성했습니다. 비염 개선을 위해 비중격 성형술과 고주파 레이저 하비갑개 점막하 절제술을 함께 병행하여 호흡 기능도 향상시켰습니다. 결론적으로 모양도 개선하고 장기적으로 안정적인 결과를 확보할 수 있었습니다. 이상 대표원장 강차영이었습니다.